네, 안녕하세요. 모든입니다. 아세토 코르사 피트 인 하는 방법에 대해서 지금 모르시는 분들이 좀 계실 것 같아서, 내구레이스 같은 경우는 타이어 때문만이 아니라 연료가 부족해서 피트 인을 꼭 해야 되는 상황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피트 in을 어떻게 하는지 그 방법에 대해서 잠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우선은 피트 in을 하려면은 그 입구를 찾으셔야겠죠. 지금 저는 입구로 들어와 있는데, 일단 피트 in한 입구를 찾으신 다음에 레이스 도중 이게 피트로 들어오시면은 저 앞에 빨간색 혹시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좀 가까이 가겠습니다. 저 앞에 빨간색 동그라미에 아래쪽 화살표가 쳐져 있는 그 마크가 보이실 거예요. 그거 보시면은 또 작게 그 박스 형태로 이게 지금 위치가 지정이 되어 있는데, 그 박스에 정확히 주차를 시켜주시면은 됩니다. 주차를 시켜주시면 창이 뜨거든요. 이렇게. 이게 이제 피트 인 설정 창인데, 보시면 맨 윗줄에 타이어, 지금 이 차는 아반떼 MD 타이어가 slick, semi slick, 이 타이어가 한 종류이기 때문에 하나만 떴는데, 차종별로 타이어 종류가 쭉 떠요. 옆으로 다 뜨고, 그리고 연료량, 현재 제가 스타트 때 8리터를 넣고 출발을 했어요. 지금 한 바퀴를 달리고 5리터가 남아있는 상태에서 본인이 주유하고 싶은 양만큼 이렇게 클릭을 해주셔도 되고, 옆에 이제 플러스 버튼을 눌러주셔도 되고, 그리고 밑에 쪽에 보시면은 add라고 해서 31리터, 21리터, 13리터 이렇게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본인이 이제 practice나 quali 때 돌아보시고 한 바퀴에 몇 리터 정도가 필요한지 일단 우선 파악을 하신 다음에 본인이 이제 남아있는 랩수만큼의 연료량을 채워주시면 되고요. 그 아래쪽에는 지금 서스펜션, 바디, 엔진 이렇게 수리하는 옵션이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데미지가 있을 경우에 이제 수리를, 그러니까 차에 데미지가 들어갔을 경우에 수리를 한 옵션인데, 요거 같은 경우는 굉장히 시간이 오래 걸린다는 거, 미리 알아두시면 좋으실 거예요. 굉장히 오래 걸립니다. 바디나 서스펜션, 엔진 같은 게 동시에 다 수리한다 그러면은 한 10분 가까이 걸리는 경우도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본인이 이제 나는 타이어를 좀 교체를 하고, 타이어를 교체 안 하실 경우에는 여기 no change 다 그냥 체크해 주시면 되고, 타이어를 교체하실 때는 이렇게 타이어 선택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연료량은 31리터까지 넣겠다. 그리고서 꼭 밑에 보시면 컨펌, 요거 체크 마크 있죠. 요거를 클릭을 해주셔야 예, 지금 이제 타이어 교체가 들어가죠. 타이어 교체 여기 게이지가 떨어지고 있습니다. 예, 게이지가 끝나면은, 예, 피트 인, 요 피트 앞에 이 사람, 예, 저게 올라가고 이제 출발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딱 선택할 게 타이어, 그리고 연료량, 그리고 서스펜션, 엔진, 그리고 바디, 이렇게 세 가지의 수리, 이렇게 세 개만 선택하시면 되고요. 컨펌 버튼 눌러주시면 피트 in 완료하게 됩니다. 이상입니다.